우리가 이런 연습장이나 이런 데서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결정을 해야 됩니다. 200을 따박따박 쳐서 살 거냐, 아니면 240, 50을 때려서 멀리 가는데 10개 때리는데 5개가 죽을 거냐예요. 350m 정도 된다라고 보면 200을 때리면은 150이 남는다고 봐요. 그러면은 공략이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이 드라이버를 조금 더 멀리 5m, 10m를 더 보내려고 하는 거는 세컨 샷에서 내가 6번을 잡을 거냐, 8번을 잡을 거냐, 9번을 잡을 거냐예요. 멀리 치시는 분들은 짧은 걸 잡겠죠. 130m 남으면은 9번 정도 잡고 친다고 치면 6번을 잡고 온그린을 시켜야 되는 사람보다 유리한 거는 맞죠. 근데 1차적으로 드라이버가 이렇게 죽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에 이제 스윙을 하는데, 스윙하시는 분들도 완전히 이게 극과 극일 거란 말이에요. 살라고 치시는 분도 있고, 나는 죽어도 되는데 멀리만 가라, 난 다른 사람한테 비거리에서 지는 게 싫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지금도 보면 226m가 나갔네요. 저도 스윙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여기서는 지금 볼을 몇 개를 쳤어? 몇 개를 쳤죠? 둘, 한 6개, 한 8개 정도 쳤는데 다 잘 갔습니다. 이 연습장에서 이렇게 볼을 쳐서 지금 이 발 바닥의 느낌, 이 주위의 환경, 이런 거를 따라서 필드 가면 이런 게 없고 그냥 다 터져 있고 바람도 불고 발도 좀 불안하고 이러니까 잘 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좀 이상 안 맞아요. 운전도 하고 가야 되죠. 그런 변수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이 연습장에서 내가 공을 10개를 쳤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7개는 잘 가고 3개는 잘 안 갔어. 그러면요, 필드 가면요 반대가 됩니다. 3개는 잘 가고 7개가 덜 가는 상황이 생겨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렇게 친다 쳐요. 드라이버를 빵 해서 쳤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잘 갔습니다. 지금 캐리가 211에
페어웨이. 플레이어 2님 수행하세요.
캐리가 210에 뭐 비거리가 220 이렇게 나갔는데, 저는 이게 좋아요. 왜냐면 안 죽는 게 좋은데, 내가 20개를 쳤는데 2개가 죽었다. 2개가 좀 잘못 맞았다. 이건 누가 봐도 페어웨이나 이 코스 안에 내 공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20개 중에 2개 정도 나오면 제가 볼 땐 필드 가서 드라이브를 14번 치면은 한 번 정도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어떻게 때릴 거냐의 문제인 거죠. 드라이버를 어떻게 칠 거냐. 앞에서 말씀드린 200을 치고 세컨을 길게 잡고 할 거냐, 아니면 나는 죽어도 상관없는데 멀리 보낼 거라고 조질 거냐. 실제로 그렇게 세게 조져도요, 조진다는 말이 안 좋은가? 세게 친다고 쳐도 가보면은 그렇게 멀리는 안 가 있어요. 지금 한번 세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지금 평균 비거리가 한 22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세게 한번 쳐볼게요. 몇 메다 정도 나오는지. 와, 지금 엄청 세게 때렸어요. 엄청 세게 때렸는데 캐리가 220.
페어웨이. 플레이어 2님 수행하세요.
캐리가 220에 비거리 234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앞에 친 것보다 한 10m 정도 더 나간 건데, 이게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서 뭐 이렇게 때린다라고 하면은 좋은 거죠. 더 세게. 더 세게 쳤다 진짜. 아, 근데 캐리가 200,
페어웨이. 플레이어 2님 수행하세요.
캐리가 221, 비거리가 230.4.
얼마 많이 안 갑니다. <laughs> 전 스윙이 좀 느려서. 이것도 완전 똑바로. 캐리 222,
페어웨이.
캐리 223.7,
플레이어 2님 스윙하세요.
비거리가 238.2 이렇게 나왔네요. 힘들어, 이렇게 때리면. 자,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전에 영상에서도 많이 많이 말씀드렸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보면 이거는 이 골반, 무릎, 골반, 왼쪽 어깨는 백스윙 올려서 임팩트 딱 하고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이렇게까지만 돌려야 돼요. 그리고 손은 이렇게 가게 두고 스윙을 해갖고 이렇게 때렸어. 그럼 몸은 앞에를 보고 있어. 손은 여기 있고, 그럼 몸이 안 돌잖아요. 근데 보통 분들은 이거를 이 왼쪽 골반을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돌리면서 오른쪽 골반이 늦게 따라오죠. 그러니까 차이가 이겁니다. 얘는 버티고 얘가 밀어줘서 몸이 돌 거냐, 스윙을 하는데 얘가 뒤로 빠지고 얘가 돌면서 얘가 나중에 따라올 거냐예요. 전자가 맞는 거예요. 전자가. 이 라인은, 이 몸 왼쪽의 라인은 무조건 버티고 때리고 얘가 밀어서 가는 건데, 항상 몇 번의 강조를 했죠. 오른쪽 무릎이 왼쪽 무릎에 붙여, 오른쪽 발 세워 라는 거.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려면 먼저 여기서 예비 동작이 여기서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을 했어요. 이 테이크백을 하는 것도 손이 이렇게 돌고 팔이 올려서 몸이 도는 게 아니라 이 반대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헤드가 먼저 가고 손이 가고 몸이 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이것도 맞아요. 맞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다 정확히 하려면 어드레스를 하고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이 어깨가 먼저 돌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깨가. 그때 내가 손을 이 오른손 왼손을 잡고 있는 거를 이렇게 내가 보낸다든가, 이런 동작을 절대, 이거 돌리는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을 얘로만 하는 겁니다. 얘로만, 얘가. 근데 이 손은 그러면 그때까지 뭘 하냐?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위로. 그러면서 자, 얘가 1번, 얘가 먼저 도는 겁니다. 2번 손이 올리는 겁니다. 3번 버티는 겁니다. 예, 버티는 거예요. 이 세 개만 하는 거죠. 가슴이 돌고 클럽은 올라가고, 근데 올라가는데 가슴이 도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그때 이 다리에 이 버티는 힘이 엄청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 다리 버텨야 돼요. 그런 상태에서 끌어내려 갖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시작하면 얘가 딱 버티는 거예요. 무조건. 이 왼쪽 골반의 이 라인이 다운스윙 할 때 버티는 거죠. 안 밀리게. 이게 밀려나가면은 안 되죠. 돌면 안 되죠. 그냥 방송에서 보면은 막 해갖고 이 하체가 딱 열려져 있고 이렇게 해갖고 딱 맞아갖고 딱 나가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방송에서 보듯이 슬로우 모션을 찍어서 내가 이렇게 나오려면 절대로 안 밀리는 것처럼 이 버텨야 내가 슬로우 모션을 찍어보면 그 동작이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아, 방송에서 저런 모양이 나와? 그럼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그 모양을 만들기 시작하면 일단 다 열려 맞아요. 그 차이가 있는 거죠. 테이크백을 하고 버티고 앞으로 던지고 휙 던질 때 얘가 그냥 갔다가 이렇게 툭, 아, 얘가 나가는구나 치니까 <laughs>
플레이어 1님 수행하세요.
이렇게 툭 건드는 것보다 여기서 스윙을 이렇게 스윙을 해버려야 돼. 나는 땅, 땅 치면 얘가 이만큼 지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그냥 스윙을 하면서 스윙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올려서 다운스윙 해서 이걸 버티고, 근데 테이크 백 할 때 이 다리에 힘이 엄청 들어가 있죠. 이 들어가 있는 거를 헤벨레 풀면 안 되고 이 오른쪽 다리에 힘이 이빠이 들은 거를 다운스윙 할 때 이제 여기서부터는 양 허벅지나 이런 데 힘이 엄청 들어가는 거죠. 이빠이 버텨야 되고, 얘의 그 버팀 정도를 그 내가 오른 다리에 가해져 있는 프레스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프레스를 꽉 밟은 거를 오른쪽 무릎을 왼쪽 무릎에 붙여요. 그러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웃도리는 웃도리대로 일을 하고 아랫도리는 아랫도리대로 버티고 붙이고, 자, 위에 거는 반으로 갈라서 위에는 위에대로 스윙을 하고 아래는 아래대로 버티고 붙이고를 하면 얘가 알아서 몸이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요, 방송에서 보고 슬로모션 보고, 아, 저 사람은 여기서 칠 때 이게 열려 있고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멀리서 딱 이렇게 던진다라고 하면은 우리 아마추어들은 이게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자, 그래요. 톡 까놓고 얘기하면 우리 아마추어들은 연습을 안 하잖아. 연습을 안 하면 그게 안 됩니다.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근육력 자체가 틀려요. 연습량 자체가 틀려요. 이거 열어놓고 때리는 거? 이거? 해봐요. 그럼 일반 골프 방송 봐봐. 그럼 유명 골프 방송 있잖아요. 그거 봐서 그거 따라해서 내가 한 달에, 1년에 한 타 줄였다. 1년에 두 타 줄였다. 좋아. 그러면 그런 골프 방송 20년 시청하면은 언더 쳐야 돼. 근데 언더 치냐고. 10년 방송 보면 그게 열타가 주냐고. 안 줄잖아. 더 느는 사람도 있잖아요. 내가 독학으로 골프를 십몇 년을 쳤는데, 야, 내가 구력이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필드? 뭐, 가. 가서 쳐. 그러면, 그렇게 독학으로 한 십몇 년 치신 분들도 120개씩 칩니다. 그러면은, 자존심이 확 상하죠. 여태까지 필드 간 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내가, 야, 120개 쳐? 110개를 쳐? 100개를 넘어? 이렇게 하면 자기 용납이 안 되죠. 그러면, 아이, 다음에 또 필드를 가. 일주일 후에. 그럼 또 100 몇 개 쳐. 또 가. 또 100 몇 개 쳐. 야, 내가 이 골프를 접어야 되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레슨을 받으러 가죠. 레슨을 받으러 가서 이 프로님한테 얘기를 하죠. 내가 얼마 정도 쳤는데 처음부터 다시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게 사람 건강으로 따지면요 어느 정도냐면, 뭐 우리 10대 20대 애들 담배가 많이 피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한테 어른들이 담배를 끊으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 어른들은 담배를 피면 건강이 좀 안 좋아지고 이런 거를 아니까. 근데 이 젊은 친구들은 담배를 끊어야 대한 이유가 없는 거야. 왜냐면 내 건강이 괜찮거든. 건강이 나빠지지 않았거든. 난 이걸 펴도 내 생활에 지장이 전혀 없거든. 이게 담배를 금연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 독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운동도 많이 해서, 야, 내가 힘으로 여태까지 뭐 테니스, 뭐 탁구, 뭐 힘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농구 힘으로 다 돼. 축구 뭐 힘이 좋아. 근데 이 골프는 힘으로 해결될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게 힘으로 치고 지 맘대로 치다가 나중에 십몇 년 지나서 프로님한테 가서 나 처음부터 다시 배울게요 라고 하면은, 비유를 하자면 뭐 췌장암 말기, 간암 말기 정도 됐을 때 의사한테 찾아가서 나 좀 제발 살려주세요, 나 살고 싶어요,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독학은 좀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독학은 그냥 프로님한테 가서 배우는 게 답이에요. 자, 원포인트 레슨 받는 것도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이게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런 거를 전혀 안 해. 제가 뭐 나한테 와서 배우라고 그럽니까? 집 앞에 가서 프로님한테 레슨 받으세요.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게 정답입니다.